여기가 4번 출구고요. 바로 앞에 이거 27층짜리 건물, 요 녀석이 청년안심주택입니다. 10초면 되겠죠? 위치 미쳤다. 노랑에서는 재공급을 할 거고요. 빨강에서는 신규 공급을 할 거고요. 파랑은 좀 기다리면 나올 곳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에서 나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2024년 청년안심주택 공급 계획을 공유합니다. 일단 청년안심주택이 뭐냐? 요약하면 신축 오피스텔입니다. 공공임대와 민간임대가 있고 임대료 수준, 신청 자격은 이렇다. 거주기간 옵션. 카드뉴스로 간단하게 정리한 게시글이 있으니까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이 실장넷을 확인해주세요. 보통 3, 4월 정도 돼야 공급 계획이 업데이트 되는데 우리 SH가 달라졌어요. 1월에 벌써 나왔습니다. 라떼는 상상할 수 없었던 스피드. 결론부터 얘기하면 올해 공급될 청년안심주택 물량은 총 5,067호입니다. 얼마 전에 공급한 문정역 마에스트로 제외하고 앞으로 남은 물량이 5,067호예요. 서울 16개 역세권 지역에 공급됩니다. 지금까지 공급된 청년안심주택 물량은 총 15,500호고요. 올해 남은 물량은 5,067호, 앞으로 나올 물량은 총 25,151호, 합치면 3만 호가 넘는 물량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장 올해만 해도 16번, 공공 2번, 총 18번 접수할 수 있어요. 지도로 보면 이렇습니다. 노랑은 지금까지 공급된 청년안심주택의 위치를 표시했고요. 빨강은 올해 나올 청년안심주택의 위치, 파랑은 1년 뒤부터 나올 청년안심주택 위치예요. 노랑에서는 재공급을 할 거고요. 빨강에서는 신규 공급을 할 거고요. 파랑은 좀 기다리면 나올 곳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에서 나옵니다. 올해만 5,067, 앞으로도 25,151, 합치면 3만. 그러니까 작년에 안 됐다고 올해도 안 될 거라는 생각은 제발 접어두고, 집은 내가 살 집 딱 한 개만 당첨되면 되는 거잖아요. 노랑색, 빨간색, 파랑색으로 이렇게나 많은 청년안심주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접수는 공짜, 마구마구 접수하자. 저는 적록색이어가지고 빨강이 되게 안 보이거든요. 구분은 되는데 섞여 있으면 이게 또렷하게 보이진 않아요. 노랑이 아주 잘 보입니다. 파랑도 괜찮아요. 이게 제일 안 보입니다. 덜 강조된 느낌? 근데 우리 누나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이 빨강이 제일 잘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무튼 그래서 올해 나올 친구들을 빨강으로 했습니다. 비하인드. 이 지도는 V월드에서 만들어봤고요. 이 자료는 서울특별시 홈페이지 청년안심주택 사업인가 완료사업장 현황, 요게 베이스입니다. 여기에 청년안심주택 공식 홈페이지, SH공사 홈페이지, 청년안심주택 블로그를 참고했습니다. 제가 여기 있는 정보들을 모아다가 엑기스만 뽑아서 요렇게 어디에 얼마나 언제 나오는지 정리했으니까 그냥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146번까지 있고요. 이 자료는 현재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접수는 공짜, 그러니까 자료도 공짜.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좀 어려워지면 500원씩 받겠습니다. 자세하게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무튼 공고일을 기준으로 정렬하면 여기 파란색이 올해 나올 16개 단지들입니다. 여기는 SH 물량이고요. 여기는 민간 물량이에요. 민간은 상반기에, SH는 하반기에 다를 수 있다. 청년 안심주택은 집주인이 2명이니까 공고는 집주인 마음대로 냅니다. 그래서 공고 나오는 시기는 다를 수 있어요. 그럼 여기는 뭘까요? 빈칸. SH 홈페이지에서는 나온다고 했는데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명시되지 않은 곳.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나온다고 했는데 SH 홈페이지에서는 아직 확인이 안 되는 곳. 그런 경우입니다. 잠재적인 후보들이에요. 그렇다면 양쪽에서 나온다고 한 이 친구들은 무조건 나오는 겁니다. 크로스 체크가 됐잖아요. 확실하다. 따라서 5067호 여기에 내 집이 있습니다. 여기 되려고 그랬던 거예요. 힘냅시다 우리. 할 수 있어요. 자세히 보겠습니다. 먼저 SH 공고는 나왔는데 민간 공고는 아직인. 그러니까 내일 당장 공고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단지. 사당동 1044-1. 위치는 여기입니다. 2호선과 4호선이 지나는 사당역에서 도보 4분. 초역세권. 11월 로드뷰인데요. 크레인이 없는 걸 보니까 이미 다 지었고 도색 작업, 내부 인테리어 그런 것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24층. 준공은 이렇게 될 거라고 해요. 일단 사당역. 여기는 위치가 미쳤죠. 사당부터 강남까지 내정거장입니다. 사당역이 그렇잖아요. 이 길을 따라서 여기는 서초구, 여기는 동작구, 서초구 옆은 강남구. 그러니까 사당역에서 강남역까지 9분밖에 안 걸립니다. 집에서 역까지는 4분이었으니까 교통카드 찍고 지하철 오는 거 기다리고 20분이면 넉넉하게 강남역 그냥 갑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에 128호 신축 물량이 나올 예정입니다. 또 동작구는 여기에도 있습니다. 노량진동 54-1. 지도 잘못된 거 아니고요. 1호선과 9호선이 지나는 노량진역에서 도보 10초 정도 걸리겠습니다. 초초초 역세권이다. 로드뷰로 보면 대박인데 여기가 4번 출구고요. 바로 앞에 이거 27층짜리 건물 요 녀석이 청년안심주택입니다. 10초면 되겠죠? 위치 미쳤다. 이게 청년안심주택입니다. 왜 청년안심주택의 옛 이름이 역세권 청년주택인지 바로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도보 10초예요. 또 이렇게 예쁘게 지어준다고 하고요. 일단 노량진역은 9호선이 있잖아요. 9호선은 뭐 황금노선 아닙니까? 노량진역에서 왼쪽으로 두 정거장 가면 여의도. 집에서 10분이면 충분하겠죠? 여기서 299호를 공급합니다. 동작구 사당동, 동작구 노량진동. 두 친구들이 아주 대박이에요. 그럼 동대문구는 어떨까요? 같은 동이니까 한번 볼게요. 1호선, 2호선, 우이선이 만나는 신설동역에서 도보 1분 초역세권. 청년안심주택은 다 이래요. 위치 미쳤습니다. 여기 옛날에 수영장이 있었는데 아직 있나 모르겠네요. 무튼 여기에 99호를 공급합니다. 신설동역에서 종삼, 종로 3가역이 8분입니다. 종로 3가는 서울의 메카예요. SH 다닐 때 동기 모임 하면 무조건 종삼입니다. 강동센터, 강서센터, 강남센터, 강북센터 이렇게 저렇게 따지면 종삼에서 만나게 돼요. 본사는 대청역 이상한 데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종삼이 8분 걸리는 신설동역이 아주 좋다라는 거. 하지만 여기 2호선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2호선이 아닙니다. 강남, 교대, 홍대, 건대, 왕십리 이런 순환선을 타려면 성수역에서 환승해야 해요. 그런 단점이 있다. 13층으로 이렇게 지어진다고 합니다. 다음은 아영이네가 사는 강동구. 여기도 동자가 들어가니까 한번 볼게요. 여기랑 여기 두 곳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5호선 길동역에서 도보 2분. 역시나 초역세권. 아주 열심히 짓고 있습니다. 오가면서 몇 번 봤는데 이건 9월 로드뷰라서 그렇지 지금은 더 올라왔어요. 여의도 쌍둥이 빌딩처럼 이렇게 지어진다고 합니다. 19층, 22층, 총 567호. 물량도 아주 넉넉하고 좋아요. 다음은 중랑구 보겠습니다. 상봉역에서 도보 4분 거리에 한 곳, 도보 5분 거리에 한 곳, 두 곳에서 사이좋게 나올 예정이라고 해요. 상봉동 188-8, 상봉역 4분 거리에는 이렇게 20층 높이로 지어져서 299호를 공급하고, 상봉동 109-28, 상봉역 5분 거리에는 이렇게 25층 높이로 지어져서 총 782호를 공급한대요. 우와, 올해 공급 예정인 청년안심주택 중에서 가장 큰 규모입니다. 782호. 상봉역은 여기에도 제이스타 상봉이라는 이미 공급된 청년안심주택이 있어요. 그래서 근처에 청년안심주택이 총 3곳이나 되는데 여기 제이스타 상봉은 제가 한번 가봤습니다. 내부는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하신 분은 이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이분은 이제 다른 곳으로 이사하셔서 드디어 여기가 어딘지 밝힙니다. 아영이네 효과 등을 만들어주신 고마운 분이죠. 이 영상에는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청년 안심주택 입주 노하우가 숨어 있습니다. 들어가신 방법이 아주 독특했어요. 무튼 상봉역은 홈플러스, 코스트코, 여기 상권도 상권이지만 7호선으로 건대, 고속터미널, 강남으로 그냥 가고요. 중앙선으로 왕십리, 용산, 공덕 한 방에 그냥 갑니다. 접근성이 아주 훌륭해요. 다음은 잘 지내니 우리 은평입니다. 갈현동 456-2호, 연신내역 도보 4분 거리에도 나왔고 불광동 302-13, 4분 거리에 또 나왔어요. 갈현동 11월 로드뷰입니다. 타워크레인이 없어요. 다 지어졌다. 곧 나오겠네요. 불광동 11월 로드뷰입니다. 여기도 머지않았다. 갈현동은 이렇게 20층 높이로 163호, 불광동은 이렇게 22층 높이로 299호. 연신내역에도 청년안심주택이 많죠. 하나, 둘, 셋. 3호선으로 종로, 압구정, 수서를 한방에 가고 6호선으로 디지털 미디어시티, 합정, 공덕을 한방에 가고 그리고 GTX 뚫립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역세권 청년주택이라는 이름이 더 어울려요. 접근성이 아주 돌았다.
지금까지 동작구, 동대문구, 강동구, 중랑구, 은평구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서구 보겠습니다. 공항동 11-21의 위치는 여기 송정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나왔습니다. 또 역세권이다. 송정역에서 한정거장이면 김포공항이에요. 그리고 동쪽은 그 유명한 마곡입니다. 이쪽이 생활권이라면 아주 괜찮아요. 여기는 뭐게요? 너무 티나게 가려놨죠? 군부대가 있습니다. 무튼 건물은 요렇게 12층 높이로 176호를 공급한다고 해요. 공항 근처라 층수가 높진 않아요. 이상 16개 단지 중에서 10곳 봤습니다. 다른 곳이 궁금하신 분은 이 스프레드에서 확인해주세요. 무료로 배포 중입니다. 정리하면 민간 16곳, 공공 15곳, 접수는 16번 더하기 상반기 1번, 하반기 1번, 18번 가능합니다. 민간은 공고마다 한 번씩 접수할 수 있고 공공은 상반기, 하반기에 한 번씩 접수할 수 있어요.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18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접수는 공짜! 마구마구 지원합시다. 특히나 청년안심주택은 같은 집을 SH 공고에서 한 번, 민간 공고에서 한 번, 두 번이나 도전할 수 있어요. 또 청년안심주택만 있나요? 행복주택도 있고 청년매입임대, 청년전세임대, 국민임대, 장기전세, 재개발임대, 기회는 무궁무진합니다. 거기다가 청년안심주택은 민간 물량이 훨씬 많은데 이 민간 물량 대부분이 일반 공급입니다. 그리고 이 일반 공급은 소득, 자산, 지역, 청약통장까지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그냥 만 19세 이상 무주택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요. 따라서 그동안 소득이 많아서 서울에 안 살아서 이런저런 이유로 접수할 수 없었던 분들은 청년안심주택 민간 공고를 눈여겨봐야 합니다. 끝으로 청년안심주택과 관련한 자주 하는 질문을 모았습니다. 공공임대와 민간임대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청년안심주택은 쉽게 집주인이 2명입니다. 공공과 민간. 따라서 집주인마다 각각의 방법으로 입주자를 모집하게 되고 때문에 모집 시기와 임대 조건, 당첨자 결정 방법에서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보통 공공임대가 민간임대보다 임대 조건이 3배 이상 저렴한 대신 경쟁률은 훨씬 높습니다. 공공은 SH공사 홈페이지에서 접수하고요. 민간은 민간사업자 홈페이지에서 접수해요. 청약통장이 없어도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접수는 청약통장의 유무와 관계없이 가능해요. 물론 당첨돼도 청약통장이 사라지지 않고 어떠한 불이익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중복 지원 가능한가요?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설명하겠습니다. 1번 A주택을 민간 공고로 지원하고 SH 공고로도 지원하는 경우 가능합니다. 2번 A주택과 B주택 민간 공고에 각각 지원하는 경우 가능합니다. 3번 2023년 1차 SH 공고에서 A주택과 B주택에 모두 지원하는 경우 불가능합니다. 접수는 쉽게 공고문당 한 번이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1번과 2번의 경우 각각 다른 공고이므로 지원 가능하고 3번의 경우 한 개의 공고문 안에서 두 번 지원이니까 불가능합니다. 공고문당 한 번의 의미 이해되셨죠?
현재 임대주택에 거주 중입니다. 지원 가능한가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당첨 후에는 청년안심주택으로 이사하면 됩니다. 물론 안 가도 됩니다. 선택할 수 있어요. 30대 후반입니다. 40세가 되면 나가야 하나요? 아니요. 갱신계약 시 나이는 심사 대상이 아닙니다. 무주택, 소득 등 다른 조건이 적합하다면 계속 거주 가능해요. 청년안심주택이 건설되는 지역에 살고 있어야만 신청 가능한가요? 아니요. 신청 자격에 지역 제한은 없습니다. 다만 민간공고의 특별공급은 지역순위라고 해서 주택이 위치한 지역구에 거주하는 거주자, 회사가 있는 직장인, 대학에 있는 대학생에게 먼저 입주할 수 있는 우선권을 주기 때문에 사실상 특별공급으로는 타 지역 거주자가 당첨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민간 물량의 대부분은 100% 추첨으로 당첨자를 결정하는 일반 공급이니까 타 지역 거주자는 청년안심주택 민간 공고 중에서 일반 공급에 집중해야 해요. 청년안심주택 정보는 어디서 찾을 수 있나요? 청년안심주택 공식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눈에 확인이 가능해요. 심심하면 한 번씩 들어가 보자고요. 물론 저도 알려드릴 거예요. 참 이건 비밀인데 사실 가장 좋은 곳은 우리 카페입니다. 여기가 대박이죠. 저도 흠칫 놀랄 때가 있어요. 집단지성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기 아주 좋아요. 강력 추천. 혹시 영상에서 사용한 자료 공유 가능하신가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500원씩 입금해 주셔야 하는데 계좌번호는 고정 댓글에 넣어놨습니다. 농담.
농담. <laughs>
카페에서 신청하실 수 있고요. 메일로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실시간으로 꾸준히 업데이트하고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스프레드시트로 만들었어요. 매번 수정된 자료를 다운로드 받을 필요 없이 이 링크 하나면 청년안심주택 공급 계획은 끝입니다. 참, 대출 문의도 많이 주셔서 청년안심주택이 받을 수 있는 청년전용 전세대출 4가지를 비교 정리했었죠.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청년안심주택 민간의 경우 중복 지원도 가능하니까 무이자는 꼭 받으세요. 접수는 공짜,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발견하면 또 공유드릴게요. 그리고 아영이네 효과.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면 당첨된다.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마구마구 접수하자. 모든 걱정은 당첨되고 하자. 모든 걱정은 은행에서 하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꾸뚝꾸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